이번엔 진짜죠?
응.
네. 저랑 같은 방 바로 bind 걸어주세요.
네.
오프 하나 뿌릴 걸 그랬나?
헐, 뭐야. 큰일 달님이랑 다 같은 방인데?
어, 디님이랑 나랑인데?
그냥 같이 까면 돼.
이거 딜이 안 돼.
와, 속도 봐라. 와, 씨. 속도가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해.
큰일 났다.
넘어갈게요. 차면 바로. 식초님 넘어오면.
저 넘어가려면 좀 걸려요.
네.
왔어요.
걸었어요. 5초 후에 쉘. 지금 쉘. 가운데로. 오케이. 됐어요. 그거 자리 비우실 때 미리 말씀해주세요. 항상 비울 때 이거. 중간에 쉬는 시간에.
폰이 왔는데 출발 안 하길래 좀 늦어지는 줄 알고 핸드폰만 가지고 왔어.
나 왜 해도가 왜, 아, 왜 꺼였지?
잠깐만. Bind on이신 분.
저요.
네.
넣어주세요, 지금. 아청님이.
넣었어요.
오케이. 탈님 거는 빨간 방에서 쓸 건데, 좀 뒤쪽 타임에.
저 빨간 방 왔어요. 여기 까고 있을까요?
오케이. 네, 먼저 까고 계세요. Bind는 저 같이 있을 때. 오케이. Bind 탈님이.
사라졌다.
와, 넣을게요.
네.
저항, 6초.
Bind 삑인가요?
6초 저항, 6초 저항. 저 말씀드렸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가 씹혔어. 이거 bind 디디님이 넣어주세요, 지금.
몇, 어? 지금 넣을게요.
네. 나오면.
그냥 삥 났어. 어디로 들어갔지?
그러면 색채님 넣어주세요.
제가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삑 나면 빠르게 말씀해주세요. 다시 넣어야 되니까.
5초 후에 쉘
그거 조심. 기둥 조심.
가운데로 쉘 지금 넣어주세요. 다 깠어요.
기둥 쓸 것 같아.
오케이.
빠르 구마인?
쉘 받아져 있어요.
빠르구마인?
마지막 거 두 번에 까죠, 식초님.
어, 오케이. 저 해도도 한번 돌려, 어? 해도 때문에 두 번 까는 거죠?
아니요, 저는 다른 거.
어떤 거?
저 프리드 해서 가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뒤에 깔 것 같아서.
어, 알겠습니다.
그래도 사냥이나 해야겠다.
강제 이동되면
파란색 카드.
강제동 파란방.
일단은 네, 빨간 방으로 오세요. 빨간 방 먼저 까죠.
파란 카드가 뭐지?
파란 카드 최종 데미지요. 성스러운 검.
제가 최종 데미지 올려드렸어요.
오케이.
쪽.
오케이.
흑도어 몇 분 남았나요?
또,
흑도 4분 남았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Bind on이신 분?
안 나오네.
저는 쿨.
아, 색채님이 넣어주세요, 지금. 저항이에요? 몇 초야? 5초 후에 씹혔대.
저항인 것 같아.
그럼 넣지 마세요, 이번에 그냥.
프레이, 아니 프레이, 쉘.
오케이. 쉘 지금 가운데에서 쉘 받았고.
피 찼어요?
오케이. 빨간 방 먼저.
와,
천천히 빨간 방 까서 강제이동 뜨면은 파란 방에, fountain도 파란 방에 깔아주면 돼요.
봤어요.
다 깠어요.
파란 방 갈게요, 저.
네. 파란 방으로.
이제
와, 씨, 뭐야.
오케이.
나 진일라 하고 싶어.
하하. 하실 수 있어요.
일라 달님 파티 가시죠.
나 금방.
천천히 하십시오.
파란 방 살짝 왼쪽에.
네. 네, 파란 방 왼쪽 fountain이래요.
그 파운틴 있어. 왼쪽.
선데이 떴나요?
선데이 내일 뜨죠, 내일.
네, 되죠.
근데 27일날 세일, 27일 세일이라네?
왜 맨날 이상하게 걷지?
27일날?
그거는 그거 상점 누르면은 나와 있어요. 상점에 하려고 하면.
네, 그러니까 27일날, 예. 빨리 있더니만.
기둥 이 다음에 조심하세요.
문화잼 사야지. 아, 코인 돌리기 귀찮다.
오케이. 왼쪽에 fountain이 있어요, 다들. Fountain 잘 뜨시고. 오른쪽 기둥.
여기 어글 끌었어, 나 여기.
10초 후에 쉘.
야, 밀었어, 밀었어. 야, 들어와, 들어와.
3초. 가운데에서 쉘. 가운데로.
대치하다가, 대치하다가.
쉘 들어왔어요.
저격컷.
아, 나 펫, 자석 펫 하나 끼고 있네. 됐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자, 오는 것만, 오는 것만.
지디님, 제가 2페 때 도어 달라고 하면 도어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모이면 버프 한번 넣어주세요. 업을 더 빠져가고 있어요. 오케이.
어차피 쟤네 와야 돼서.
소스 써드릴까요?
응? 어떤 거야?
이거 뭐지?
아, 오스. 오케이, 오케이.
소스 썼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차피 쟤네 와야 돼. 맞아주지 말고. 오면 뛸게, 오면.
탈님 이번에 무릉 되게 높던데.
아, 높겠어요. 높은 건 아니고.
그렇죠. 어, 또 기만하네.
뺐어야 되나?
기만 오죠. <laughs>
제가 지었다. 야타랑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높은 건 아니에요.
푼 거 아니야, 조성문?
그냥 55층 치고 시간이 빨라요.
야, 이거 그냥 차 밀어, 차 밀어. 맞아주지 말고.
몇 분인데요?
2층 먹을게요.
12분 20초.
12분 20초.
오,
나 탈님 무릉 등수 처음 봤어.
이제 진입해요. 집중해주세요.
네, 저쪽 2층 먹을게.
진입합니다. 들어가요. 들어왔어.
아, 무적이다.
물량 먹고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까비.
색친이 끝나는 거 시간 봐주세요. 하나, 둘, 셋.
여기 나 2층 먹어놓을게. 차 끌고 와요.
하나, 둘, 셋.
차 끌고 차 3명. 차 끌고 와. 어차피 못 잡아요 더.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디디님, 아청님 피 채우시고.
여기 밀면 여기 오면 내가 이거 9kg 다 밀어낼게요 안으로.
오케이.
20분 55초.
오케이.
51초, 51초.
대략 30초 정도로.
못 잡, 못 잡았어. 아, 씨.
30초 정도 하면 25초. 1분 10초 후에요.
디디님 죽었지?
네, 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 이따가 살아나시면 해도 한 번만 주세요.
죽을 사람 지금. 죽을 사람 지금 죽으세요.
이거 한번 쓸게요.
네, 지금 써주세요.
않겠다.
이번 거까지는 죽어도 되긴 해. 죽을 사람 한 번 더 생각하고.
할만해, 할만해.
곧 와요, 이제. 이번에 넘겨야 됩니다.
또 뒤에 오겠다. 지금
빼, 빼자.
안 와.
왔어요. 피하는 거, 맞는 거. 하나, 둘, 셋. 피 채우시고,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맞는 거. 하나, 둘, 셋. 피하는 거.
왔어? 간다.
하나, 둘, 셋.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어, 케어 가능? 오, 나이스.
스프는 없이 가도 될 것 같은데.
네, 스포 아예 안 켰어요, 저.
아, 플레이, 아, 네, 저 스포 해가지고.
프레이 없이. 오케이.
파랑 카드.
자, 적십자.
야, 여기 EMP on, EMP on.
넣지 마요.
Bind
아, 온이요.
아청님 말고 탈님이 넣어주세요, 이거.
저 on이야.
나 금방 갈게.
저 삑 나서 다른 분이 넣어야 될 것 같아.
디디님이.
제가 넣을게요.
너, 너, 넌, 너, 어.
저 넣었어요, 넣었어요.
오케이.
방향 전환 걸렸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잡아.
괜찮아, 괜찮아.
해도가였다.
네.
아, 31초에 왔던 거 아니, 맞나? 21초인가?
21초에 왔어요.
21이었어. 21.
네. 죽을 사람 이번 거미줄에 죽으세요. 진입할 거니까. 이번에 식초님 부활해서 까주셔야 돼요, 지금.
지금 까줘요?
네, 까면 와요, 이거.
해도 한 번만.
그럼 저
죽을 사람 죽으시고.
어, 해도 쿨이에요.
지금 깔았어요.
30초.
해도 쿨이에요?
오케이.
깠어요, 다.
오케이. 시작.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어, 뭐야. 나 방향 전환 걸렸다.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맞는 거.
나 뭐 재웠는데?
하나, 둘, 셋.
마지막?
피하는 거. 하나, 둘. 디디님 피 채워주세요.
아, 이거 대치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야, 굴러간다며, 아, 씨.
17초 정도에 왔던 것 같아요. 15초? 15초 정도. 1분 좀 넘게 남았어요.
드릴, 드릴게요.
어, 주지 마세요.
<laughs> 지금 알았어요.
네.
<laughs> 왜?
죽으면 그냥 죽을래요.
화이팅, 화이팅.
삶을 거부한다.
아, 씨.
응.
다 왔어요?
와, 안 돼.
와, 씨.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초월 있다고, 오케이. 막을게, 막을게. 터진다, 나.
죽어있어요.
죽을 사람 지금, 데카 지금 각자 말해주세요.
저 8이요.
저도 8.
색세임 8, 디디님 4님은요?
9, 9.
다들 넉넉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했나 보다, 아이코.
이제 곧 와요. 이제 옵니다. 이제 죽지 마세요. 피하는 거. 하나, 둘. 자, 아침에 피 채우시고 맞는 거. 하나, 둘, 셋.
어?
피하는 거.
하나, 둘, 셋. 피하는 거. 하나, 둘. 디디님 맞는 거. 하나, 둘, 셋. 오케이. 진입할게요.
네.
해도 한번 드릴까?
저 흑도어예요.
응, 지금 주세요.
네.
오케이. <clears throat> 바로 아청님 bind.
<clears throat>
도, 쉘 넣어주시고 쉘에까지 잘 이어주세요.
쉘 넣었,
네.
오른쪽에 fountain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파란 카드.
끝났어요?
1 점프. 이 다음 가만히에요. 거미줄 지워주시고요. 도, 왼쪽 도,
왼쪽 독, 왼쪽.
이거 이번에 피하는 거다.
점프. 이번에 가만입니다. 이번에
아파.
점프. 심업을 한번 넣어주시고요. 오케이. 업을 안 들어왔어요. 오케이. 점프. 오케이. 가만히. 이 다음 점프예요. 이번에 점프. 독. 오른쪽 독이에요.
어, 나 방귀만 걸렸어.
점프. 오케이. 저 오른쪽 독. 오케이. 점프. 거미줄 지워주세요. 죽으신 분들 살아나서. 독. 왼쪽 독. 가만히.
끄고 가면 되잖아, 끄고.
점프. 이번에 가만히에요. 스프 몇 초 남았죠?
스포 50초 남았어요.
오케이. 가만히.
먼저 나갔다.
도. 오른쪽 도.
2층, 2층 원숭이, 2층 원숭이. 아나 물린다, 아나 물린다.
가만히. 점프, 점프. 쏘리, 쏘리. 제가 잘못 말했어.
디발벤. 우리 개피 많아. 아우.
점프.
아, 쟤네 아나 루시오라 힐이 많이 돼.
오케이. 가만히. 이 다음 점프예요.
왼쪽 왼쪽 도.
왼쪽 도. 스프 얼마 남았죠?
스포 10초.
쉐레는 혹시 on인가요?
트레 돈다.
최대 19초.
트레 뒤에 잘랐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그거 아꼈다.
bind 걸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건 잡을 때 쓸 거예요.
아, 잡을 때요. 네.
딜하고.
스포 온.
오케이. bind 제가 넣을게요.
야야, 먼저 가자, 먼저 가지 마.
살아나세요. 극딜.
자리야 빼.
컷 잘 할 준비하고.
못 지었다. 겐지 개피, 아.
조금만 더. 점프. 지금부터 드랍. 살아나서 드랍 끼세요.
진짜 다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 안 맞지?
가만히.
자, 다 꼈어요, 저는.
우리 루시 없어서 막 들어가면 아나가 못 따라가.
저도
오른쪽도.
오른쪽 독. 질 조금만, 짤딜만 할게요. 짤딜 조금. 점프. 저거 독 끝나면 바로 끝남과 동시에 쉐레 쓰고 잡을 거예요.
네.
같이 가야 돼, 계속. 어, 내려와, 내려와.
오케이. 쉐레 go go 넣어주세요.
네. 하나 들어갔어요.
잡읍시다.
떴나?
어?
아니야.
아, 제가 펫줍을 안 껐어. 쏘리, 쏘리.
아, 야, 이거 진짜.
저 어차피 돼 있으니까.
그냥 바로 쌈 싸먹힌다. 아이, 야, 그리고 리퍼 올라가지 말고 그냥 밑에서 얘
오케이. 저는 먹은 거 없어요.